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두산로보틱스 시원하게 분석해드릴 시원쌤입니다. 자, 그 전에 한 줄평부터 듣고 가시죠. 자, 오늘의 한 줄평, 반등 포인트, 추세 전환이라는 이제 느낌표와 이제 물음표인데, 자, 과연 어떤 내용이 내포되어 있는지 살펴볼 텐데, 자, 우리 체크 포인트는, 자, 이슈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차트입니다. 오늘 차트 분석 제대로 해드릴 테니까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수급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 설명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으로 도움드릴 내용은 바로 이 수급이라는 점 반드시 알아두시고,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리가 두산로보틱스를 볼 때 벌써 이제 CES가 끝나가고 이제 뭐 정부에 대해서 정책 같은 경우에도 발표하고 좋은 내용 많다 이거예요. 근데 주가가 실질적으로 이제 좀 많이 빠진 상황이죠. 그런 가운데서 오늘 이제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은 두산 인베스트 게 출자 받아서 1,000억 규모의 펀드, 자, 여기 두산로보틱스에 완전히 뭐 100%가 아니라 다 이제 뭐 두산바케, 두산에너빌리티, 그다음에 두산테스나, 자, 그리고 두산 지주사까지 이 5개의 회사의 1,000억 규모의 펀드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 로봇에 투자한다, 뭐 투자한다, 자, 이런 것들보다도 두산그룹이 이게 CVC, 이 두산 신기술 이제 어떻게 보면은 투자 조합을 설립한 것은 이게 투자 수익을 실질적으로 내기 위해서가 아니다. 이 펀드 자금을 로봇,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계열사, 왜냐하면 로봇에 들어가는 거 다 반도체로 여러분들 연계가 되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 시너지 낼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 등에 투자를 해서 이 계열사 간의 활성화를 조금 도모하겠다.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 회사가 지금 보통 이제 포스코 그룹이죠. 포스코 뭐 DX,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뭐 인터내셔널 이런 식으로 이게 아주 내재화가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두산도 이런 부분을 좀 방향을 잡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두산로보틱스 앞으로 비전은 있는데 차트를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고요. 뭐 보호의 수다 뭐 한다 그러는데 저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이 들고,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자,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내려갈 법하죠. 자, 우리가 보통 최저점 여기고 최고점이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고 있다가 추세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부러졌어요. 이전 저점 부분을 깨져버렸죠. 그러면서 주가가 하락 추세로 가기 시작했는데, 저점과 고점 사이에 반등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반등 포인트. 반등 포인트 찾는 방법은 제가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피보나치라는 수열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이거 과학적으로 피보나치가 이제 수학자입니다. 저점과 고점 사이에 딱 50% 절반 지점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38.2%, 23.6, 근데 마지막이 61.8%, 이게 거의 마지막 반등 포인트인데 이게 깨지면 다시 올라가기 힘들다. 왜냐면 물린 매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다행스럽게도 야, 이거 진짜 완전히 기가 막히게 뭔가 자로잰 듯이, 제가 이게 의도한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이거 배워보시면은 정말 신기할 겁니다. 반등 포인트에서 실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반등 포인트에서는 반등이 나와줬고, 이제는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이 추세에 이제 전환하는 시점에 왔다는 거죠. 그럼 설 쉬고 나서 두산로보틱스가 완전히 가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옆으로 가느냐, 완전히 이런 갈림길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된다는 부분. 자, 지금 내용 충분히 이해가 가시고 도움된다 하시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하단에 조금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를 제가 이 시점부터 우리 여러분들한테 과거에 엄청난 수익을 드린 적이 있는 만큼 이번에도 제가 반등 포인트 이제 다시 영상 찍기 시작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자, 이게 첫 번째 부딪힐 때 추세선 첫 번째 부딪히는 이 부분을 다음 주에 저가 깨지면 이거 완전히 도루묵이고요. 만약에 여기 돌파를 해버리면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다음 주가 변곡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첫 봉에 이 저가 라인 안 깨지고 주가가 오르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가는 이런 시점이 나오면은 완전히 여러분들 공략을 많이 하면서 비중을 많이 다시 채워야 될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여기서 제가 팔아라 팔아라고 말씀을 이제 앞전에 드렸었는데 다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마이너스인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플러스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좀 집중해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 번호 제 개인 번호 잠깐 알려드렸는데 9904-0779, 010-9904-0779로 잠깐 영상 멈춰주시고 이제 나 플러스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매라고 지금 빠르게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왜냐면은 이제부터 본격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알려드리고 있는 이 세력의 매집비. 자, 재료가 이제 여러분들은 다 좋은 건 알 거예요. 근데 얼마만큼 이 세력 요리사가 얼마만큼 잘하나, 지금은 매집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과거의 거 말씀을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두산로보틱스 증권사별로 제가 이 얼마만큼 순매수가 들어오는지 제가 다 확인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계산해서 진짜 손수 여러분들한테 손수 계산해서 이런 세력의 매집 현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여러분들 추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왕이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저희 채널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여러분들 뭐 검증하셔도 좋으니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세력 매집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연구해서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확인하고 여러분들 결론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라고 하고요.
자, 1등이 바로 심리철학 인문학과요. 이렇듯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입니다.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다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경우는 한 번씩 경험하셨죠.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실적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 상승하는 것도 지금껏 아니었고요. 세력들이 활용하는 이 하나의 레시피, 하나의 아이템 중 하나일 뿐입니다. 자, 검색만 하면 요즘 다 나오는 정보, 레시피에 주목할 게 아니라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하느냐, 수익 나려면 바로 이게 핵심인데 말이죠. 자, 우리는 당연히 수익 이끄는 이 세력들, 이 주체, 즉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 통계에 대해서 파악해야 되겠죠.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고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는 알아야지 세력이 손해 안 보는 가격 구간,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걸 파악 안 하면 재료는 좋은데 왜 주가는 안 올라가지 희망 고문하다가 주가 빠지면은 포기하는 패턴이 여러분 반복됩니다. 자, 이걸 체크를 안 하면은 눈 감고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채널은 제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증권사 창구 수량 일일이 다 계산하는데 여러분들이 구독만 해주신다면 이걸 공짜로 계속 주워 먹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공짜라는데 이거 원 믿을 수가 있어야지. 세상에 공짜는 없을 텐데. 자, 이런 분들 많으시죠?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근데 제 이름처럼 시원시원하게 까놓고 얘기 드릴게요. 공짜는 없지만 돈 들어가는 것도 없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감사. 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닐 텐데 저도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계산 다 해주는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제가 할맛 나겠죠. 지금까지는 말로만 제가 얘기하고 있어서 당연히 확신은 안 가시겠지만 한 3분 정도만 우리 집중을 해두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 계좌의 앞으로 앞자리가 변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게 채널 증명이고요. 저는 올라갈 명분을 제시해 드리는데 유튜브는 몇 시간 전에 무슨 얘기했는지 영상으로 다 뜨죠? 자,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아까 제가 계산했다는 그 세력의 평단가에 대해서 문자로 제시해 드려. 그리고 또 수익이 또 나면은 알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증명하는데 우리 수익 댓글로도 하고 또 카톡으로도 보내줘요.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하나만 좀 공개할게요. 자, 나무가 다 아시죠? 2024년 1월 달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 채널에 나무가라고 검색하면은 이게 언제부터 영상 올렸냐면 1월 23일 날 처음 올리고 1월 26일 날 이렇게 상한가 가기 직전에 25일 날 두 번이나 촬영을 하고 상한가 26일 날 간 거 기념으로 제가 쇼츠까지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나무가의 매집비를 공개를 해드렸어요. 영상 촬영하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항상 영상은 실컷 다 들으시고 끄덕끄덕 하시다가 매수해야 하는데 우물쭈물 하다가 놓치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지금 영상 듣는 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래서 당일 타이밍이 뜨면은 제가 매수 타이밍 문자를 돌리는데 아까 1월 23일에 바로 영상 처음 촬영했던 날 발송 시각 1월 23일 바로 확인되시죠? 자, 저는 총 200건의 문자를 돌렸고요. 자, 이거 문자 사이트 여러분들 반값 문자라고 쳐도 네이버에 나오고요. 스크롤 이거 되는 거 봐서는 야, 이거 포토샵 조작 아닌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시간인데 1월 23일 11시 53분 우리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하면서 문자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그 시간에 바로 발신번호 바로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여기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던 우리 200 구독자분들, 자, 어떤 내용으로 보내드렸냐면 제가 이제 세력 매집비 아까 영상 찍으면서 폭발했다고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매수가 16,460원, 중요한 건 이제 손절가죠. 세력의 매집 평단가가 14,230원이니까 당연히 이거 안 깨지면은 손절할 일도 없을 것이고 목표가 달성한다고 정확하게 21,000원의 1차 목표가 제시해 드렸다는 겁니다. 자, 내용도 충분히 제가 상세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렸고 옆에 보시면은 성공적으로 200건의 문자를 다 받으셨다. 그리고 여러분들 1월 26일 날 바로 상한가 터치했기 때문에 21,000원 목표가 바로 달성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1월 26일에 상한가 터치하고 실제 구독자분들 나무가 수익 인증 쏟아져 나왔겠죠. 자, 그래서 클릭해보니까 나무가 바로 이제 30% 수익 난 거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저번에 두산로보틱스 1,000만원 넣고 2천만원 되고 인증 보내주셨던 우리 김선미님, 최근에 구독자분이고 신나서 또 보내주셨는데, 자, 바로 1월 26일 날 금요일에 시원쌤 덕분에 외식 잘하고 왔습니다 하면서 인증을 좀 보내주셨어요. 채널 믿고 이렇게 이번에 800만원의 목돈을 넣고 이 나무가 이제 매수를 해서 상한가 먹어서 230만원이 늘어난 셈인데, 제 채널을 믿고 목돈 1000만원가량 넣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세력 매집비로 지금 야무지게 돈 벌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저는 세력에 대한 매집량을 계산하고 연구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전달해주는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구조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솔직히 조회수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채널 활성화해서 오래오래 광고 수익을 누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간 투자하는 만큼 주식 수익을 누리는데 세력의 매집 현황 받으시고 추가 매수 타점 받으시고 목표가 전달받고 무료로 문자 체험 받는데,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문자 보내는데 돈이 들어가요. 자, 돈 들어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 정성스럽게 봐주시는 그 광고 수익금으로 넣는다는 건데, 자, 이건 서로가 수익 창출되는 윈윈 아닌가요? 자, 마지막으로 단기 버전에 대해서 한번 제공해 드리는데, 자, 단기는 제가 세력의 매집량을 계산해서 확신이 가능한 딱 한 종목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한 종목만 제공을 해 드리는데, 여러 종목에서는 집중할 정신도 없고 시장이 만약에 안 좋기라도 하면 여러 종목들 다 깨져버려서 오히려 머리가 아픕니다. 딱 한 종목만 선착순 200분께 드리는데, 나중에 또 유튜브 영상에서 수익 났다고 문자 인증할 때 나도 그때 무료일 때 그냥 문자 한 번이라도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 일시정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010-9904-0779로 체험이라고 두 글자 문자 요청하세요. 자, 1월 17일 날 대한해운이 상한가 터치했었고요. 1월 18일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이거 20% 터치했었고, 자, 1월 19일에 이거 영상 올려드렸었죠. 인터플렉스. 자, 이것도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보냈는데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10% 수익 나는 게 많더라고요. 자, 비결은 뭐다? 세력의 매집 평단가를 제가 계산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기 버전도 있는데 여러분들 올해가 금리 인하 시점이잖아요. 3년에서 4년 주기로 산업 사이클상 이게 10배 가는 그런 종목이 항상 역사적으로 존재했어요. 2024년에 3년 이상 힘 한번 못 써보고 강제 휴식된 그런 종목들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게 3년 동안 정말 주가가 빠지기만 했던 그런 섹터. 최근에 보시면 뭐 바이오, HLB, 셀트리온 무섭게 올라왔었고요. 자, 그리고 가상화폐도 위메이드 많이 올라왔었고, 그리고 이제 5G 종목 에이스테크, KMW 같은 경우에도 5G 몇 년간 고통받았는데 급등하는 거 최근에 좀 간간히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 올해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이고 그동안 금리 때문에 못 올라간 거 많은데 고로 2024년에는 매집된 게 상당히 많아서, 자, 이것 또한 제가 매집을 3년 동안 한 거, 3년 동안 하면은 이게 진짜 10배 갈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 1개월에 딱 2개 정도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영상 멈춰 주신 후에 제 번호로 장기라고 두 글자 보내세요. 장기로 투자하신다 하시는 분들만 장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3년 동안 정말 금리 인하 사이클 맞춰서 매집이 잘 된 거, 자, 그런 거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이제 다음 주에 여기 이제 고가가 얼마냐면 77,100원입니다. 결론 말씀드리면 다음 주에 77,100원 돌파하면은 바로 공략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설 전에 준비를 일단은 자금 준비라도 일단은 해 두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이제 마이너스인 거 플러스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 추세선 그으면은 바로 답 나오죠. 추세가 지금 고점에서 최저점 있는데 반등 포인트 왔고, 여기 다시 깨지면 문제가 되지만 안 깨지면은 잠깐 쉬었다가 다시 갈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뭐 삼성에서 빠르게 인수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나와주면서 레인보우도 강하게 보였는데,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 두산뿐만 아니라 로봇주들은 일단 계속 봐야 되는, 올해도 봐야 된다라고 보여지니까 반드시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